아이가 혹시 내 동의 없이 내 물건에 손을 대거나 허락 안 받고 이렇게 이용하게끔 하는 어머님들 있잖아요. 그쵸?
음,
그거 아니에요.
음,
네, 아닌데 너 틀렸어! 이런 말이 아니라 그거를 이제 조절해야 돼요.
네.
아이와 나는 인격이 각각 존재하고 있어요. 서로 존중을 배우셔야 되고 연습해야 되는 첫 번째 사회가 가정이에요. 그러면 지금 아이가 사회와 밖이 너무 다르면 적응하기가 힘들어져요.
음, 음,
그러면 엄마한테 하는 행동으로 편한 아이 생기면 똑같이 그렇게 하겠죠.
음, 음,
친해지면. 그게 이제 교육적 핵심 포인트.
음, 네,
그래서 그거 먼저를 분리해 주시면 좋아요.
네,
네. 차근차근.
네,
애가 갑자기 바꾸면 못 알아듣고 왜 이래 정말?
음,
막 이러면서 <laughs> 화내하잖아요. 그 화날 수 있는 걸 인정하면서 단계를 조절을 하시면 돼요.
네.
그래서요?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이렇게 엄마 저 30분만 쓸게요 하고 이렇게 빌려가요. 그래서 원래는 뭐 핸드폰 게임도 원래는 안 됐었는데 어느새 이제 그게 깔려져서 이제 하고 있고 30분, 시작은 30분인데 30분으로 절대 끝나지가 않고, 네, 그런, 네, 그런 조절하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네.
네, 네. 너무 재밌으니까. 네. 팁을 얻고 싶으시군요. 일단 공감이 먼저 포인트예요. 요즘에 제가 조절하기 어려운 게 있어요. 21, 25.
25, 21.
아, 25, 21. MBTI 그거 판단형 나오셨나요? <laughs> 사고형 나오셨죠? <laughs> 사고형. 사고형 체크하셨는지 이따가 확인해 볼게요. <laughs> 그거 볼 때 누가 조절하냐면 제가 조절을 못하고 아이가 끊어요.
어,
아이가 이제 그 다음날에 대한 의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키 크고 싶은 의지가 또 있으니까 밤 10시 반에 자고 싶어 하니까 억지로 키 크려고.
음, 어,
지금 저희 아이는 키 크는 시즌입니다.
어,
그리고 또 조절은 아, 내가 조절하기 어려운 게 뭐가 있지? 먼저 생각해 보세요. 아이를 공감해서 나와 아이가 동일하게 적용되면 아이가 마음을 누군가가, 그러니까 엄마가 이해하고 있고 용납해 주잖아요. 그런데 그 단계에서 이제 이렇게 끌어올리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너무 재밌으니까 그게 조절이 안 되죠. 그래서 세팅값 자체가 뭐 30분 뭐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어려워요. 근데 얘가 가장 또 쉬운 거는 저희 아이를 예를 들어서 설명해 드리는데 조절하게끔 하는 오프라인상의 재미있는 활동거리가 그 다음에 있어야 돼요.
음,
근데 만약에 그게 없으면 조절만 시키려고 하면 아이들이 힘듭니다.
음,
그래서 확 잘라서 사고형들이 좀 매몰차게 탁탁 잘라버리잖아요.
음,
어머님들이 감정을 이해 못 하시거든요. 네?
음,
<laughs> 그래서 그런 부분을 잘 알고, 그러니까 딱 자르는 것도 아이들이 뭐 규칙을 잘 지키게 돼서 좋은데 후폭풍이 있어요. 나중에 이제 막 하면서 아이들이 한 번씩 공룡처럼 튀어나와요, 효과가.
음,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해드릴게요.
네.